내 등장과 동시에 분위기가 살리고 이 눈치 없는 기집애들은 뭐니 또 내가 가는 길을 막고선 아직도 뭐라도 된 것처럼 굴고 내 아이고 너네 영혼이 없지. 나는 소울이 간지 태생부터 다르지. 존재 자체가 반칙. 보여주러 나왔지만 이도 달라졌으니 내가 죽을 때까지 한 개도 없다는 것도. 난 그냥 좀 쉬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입지가 좁아져? 또 내 입이 짧지가 않아서 큰일 났네. 더 보고 치울 각인데 뭐라도 해야겠어서 해야 돼. 이 귀에 중얼거려. 중얼대. 그게 예술이 되잖아. 마술이야. 내 존재가 좀 대단해 보여. 대단해 대단해. 그래 내가 바로 예전에 예전에 다들 생각보다 괜찮네 괜찮네. 네가 나를 갖다 어쩌네 저쩌네 해도 네 머리 위 던졌네.
What you doing right now?
난 진짜로 feeling it. 네가 느끼는 척하듯 진짜 느끼지. 눈을 감고 음악에 몸을 맡기는 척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척. 근데 모두가 알아봐. 그래서 자꾸 나만 바라봐. 뜨거운 태양을 쐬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7월의 신부도 아닌데 시선이 자꾸 다가와.
와, 이 비트를 듣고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라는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약간 culture shock 같은 걸 받았어요, 진짜.
똑같은 스타일로 랩해 지루한 애들과 달라. 무대에서 3살 배기 꼬마처럼 놀아. 고만고만한 애들 사이에 혼자 높아. 그래서 자꾸 질투해 이때끼 혼나. 내 가리는 거 없지. 비트를 씹어먹지. 접시가 크니까 모두 다 담을 수 있지. Old school, new school 어차피 다 내 안에 있는 거 알겠지. 뭘 원해 말만 해. Hot girl, hot summer, hot hot 해. 밤새 밤새니 밤밤해. So what, so what, typical night. 두 손 들고 좌우로 흔들어. 내 노래와 이 비지도 흔들어. Yeah, yeah, let's get it party. 자, 옳지, 그래 옳지. 내가 지나갈 자리라라서 그지. 붙지 좀 마. 우리 친한 적 없었잖아. 그때처럼 뒤에 가서 내 얘기나 해. 난 상관없으니까 yeah. 근데 네가 나에게 영향을 끼칠 거라 착각은 마라. 기분 더러우니까.
뭐야? 진짜 저 언니 뭐야?
국화 부케. 와 씨. 국화. 죽이겠다 이건가?
드레스 입고 애가 막 진짜 도끼 눈 뜨고 막 약간 공포영화스러웠어요. <laughs> 진짜 약간 유령 신부 느낌이랄까?
뭐야? 진짜 저 언니 뭐야?
면도야 면도.
승미야, 래퍼가 하고 싶어? 얼마나 같이 했으면 7명이 나가냐? 그 사람끼리 모여서 걸그룹 준비할까봐 다 팩트만을 갖고 얘기하지. 진짜 제 쇼미 1차선 때 세 번 보고 붙었대. 진짜 싹수가 보여. 어린 게 벌써 된장녀의 기미. 실력은 없는데 무한호 백만 잔뜩 있지. 랩은 할 말도 없고 숨도 똑바로 못 쉬네. 뭐락뭐락 모두가 놀라. 제이니 아직도 제이니? 넌 방역 시간이 밤인 곳이 어울리지 않아. 가서 찍어 아침 드라마 똑똑한 척할 테지만 선택을 잘못해서 엎어서 얻었고 드라마 스스로 하겠지. 연기로 랩도 하나 제대로 이루는 게 없. 똑똑히 잘 반하는 널 감독하고 넌 내게 배우지. 좀 랩을 랩 닦기 잘해야 랩하는 게 나오지. 쇼미 때부터 언프까지 리액션 전문 배우님 이제 언니가 보내줄게. 학교 제이니 목표 개근사 친절히 도와줄게. 이 책가방 메고 등교하러 갑시다. 등교하러 갑시다. Yo. 네가 미션할 때마다 언니는 너무나 화가 나. 지는 졌다구로 하는데 내게 랩에 신경 쓰란다. 네 앞가림해. 너도 겉모습 신경 쓰지 않아. 어디까지 내려입게 다 네 치골 더럽다 치우라잖아. 내가 겉모습만 신경 써도 너 정도는 한 입거리 돈 한 입거리. 내가 드레스 입고 랩을 해도 너 정도는 보내버리지. 저번 주 데스매치 때 운 좋게 살아난 거 언니한테 혼 좀 나고 떠나란 신의 계시란 것. 보자는 비스미 필요해 받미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 pass me 바터 혼자 바꿔 yeah that's me 개츠비처럼 위대하지 빽빽한 내가지 비트람 이따간 것도 이제야 잡았지 주도권 관객과 무대와 노래에 더 이상 지는 일 없지 두 번. I'm a rap star, I'm a rap star. 매수양이나 학기 내가 달라진 외모 자랑하나 나 왔다리 고치지도 않은 것을 고쳤다 해도 니네가 부술 수 있는 멘탈이 아니야. 그랬으면 진작에 임마 너는 이미 의심을 했고 그 의심을 확인하러 온 거나 나는 할 말이 없다. 나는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는 그것을 광고를 본 것이야. 오빠 손길로 조심스러운
저는 지담이 거 좀 충격이었던 게 뭐 이렇게 막 들었잖아요. 너무 센 거예요. 한이 오빠가 좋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조심스러운 날은 이제 없지. 배울 준비는 됐지. 바디 랭귀지 산 선생님이 가져올 당근과 채찍. 소리는 이 정도 어때요? 우산이 필요해 내 몸이 젖네요. 컨셉은 불량학습 위아래 그분마로 내가 그냥 누나라고 불러. 좀 우습게 보지마. 알 건 다 알아. 세상은 좋아졌잖아. 못다 오늘 밤 어때? 준비된 펜을 꺼내 사인해. 오케이, do it now, do it now. 더 세게 말해. Do it for fun, do it for fun. 내 우주 안에 가둬 놀래. 아무데도 못 가겠어. 그의 눈빛이 so sexy, 그의 미소가 sticky. 모든 게 다다다 끈적끈적거려 끈적끈적거려. 그런 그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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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처음부터 잘하랬지. 나는 변한다고. 그렇게 거지같이 구는 데만 떠났지 뭐. 우리가 평생에 비앙세니 역겨운 소리 집어치고 이제 집 좀 가자 좀. 더럽게 굴지만 마지막까지 저렇게 살 거니 죽을 때까지 넌 나를 처음부터 담을 그릇 아니었어. 내가 네 안에 살기 도 나왔다. 내가 손 못 건다 했지. 너 후회할 거라고. 오해 좀 말라고. 당당하던 그때 넌 어디로. 지금 꼴이 웃긴 건 너도 알지. 문자 씹은 거 실수 아닌 거 알지. 나 욕먹는 거 걱정하는 척하면서 제발 기부리지 말지. 처음부터 잘하랬지. 나는 변한다고. 그렇게 거지같이 구는 데만 떠났지 뭐. 우리가 평생에 비앙세니 역겨운 소리 집어치고 이제 집 좀 가자 좀. 더럽게 굴지만 마지막까지 철없게 사건이 죽을 때까지 넌 나를 처음부터 담을 그릇 아니었어. 내가 네 안에 살기 도 나왔던.
기대돼. 어떡해. 근데 나 무서워 진짜요.
제 앞에 있는 이 래퍼는 10년 동안 짬밥 먹다 체하신 할머니 래퍼. 펜발로 비트 위 똥 싸도 빨리는 래퍼. 연애 때문에 디스패치를 조심하는 래퍼. 옆집에서 전화와 아주 영감 미료가 낮이든 밤이든 지네끼리 물고 빨아줘 소리가 나 뜨겁대 쪽쪽쪽쪽 풍기문란 죄 드레스 빌려줄게. 언프 말고 우결로 가지. 자여도 비 이게 네 목소리 아주 깊다가워. 래퍼 말고 교관이 어울리. 기만 쓸데없이 몰때 존재감은 제로. 내가 예능하듯 carry할 때 가사만 절어. 딱히 제대로 해도 노잼 노잼. 가사를 control C V 트랙 못한 이유가 있지. 발송 빼면 시체. 처음부터 미루의 second였다며 하지연 자리 비어내. 자핑 드디어 존재가 생기겠네. 추파추스 빨도 미료 언니 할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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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짝. 그래 한판의 노름
지담이는 딱 시작할 때 뚫고 나오는 게 있어요. 이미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 한판의 노름 그래 놀아봐. 힘 좀 안 주고 살살 놀아봤더니 다들 꼬라봐. 그래 꼬레막 좀 꾸며봤더니 못나면 못나다까 꾸미면 꾸민다까 몰아가. 너희 손가락들은 늘 영원히 안녕하시니까. 대체 돈이 떨어져서 나왔다고 단저치는 애는 어떻게 생겨먹고 생계를 유지하는지 궁금해. 워! 빠르게 랩을 하면 잘하는 랩이라는 음알 뭐 나 지금 위트 있게 디스하는 거지. 그냥 웃어 넘기기에 난 억울한 게 많았죠. 사과도 안 바라고 어차피 걔는 절대로 달라지지 않아도 남은 할 말은 그냥 귀 닫고 느끼는 대로 음악하는 다 잘 알아도 네가 느끼는 대로 음악하는 다 잘 알아도 네가 음악을 하냐.
아, 진짜 지담이는 가끔씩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훅들이 나와요.
진짜 가사 쓰는 센스는 제일 뛰어난 사람 중에 한 명이라 생각해요.
사람들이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알아요. 그래서 걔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음악을 하냐. 플레이리스트 뽑아와봐.
랩 완전 진짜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음원으로 내야 돼요.
끊임없이 연구해. 쟤들과 다르게 스펙트럼 널뚝해. 저만이 아니고 비교가 안 되나. 알 사람들은 이미 벌써 알 거야. 재평가가 시급해. 두 번에 도전해도 랩을 해 또 안 예능에도 적합해. 혼자서만 랩다운 랩을 해 캐리해. 심장이 뛰는 듯한 소리 깊게 숨을 불어넣은 듯해. 아무것도 못한 듯해도 내가 있는 것만으로 감사해. 사실 모두가 잠든 밤에 또 한 번의 자책을 해. 이기적이지만 한 번도 난 나를 이긴 적이 없지. 감사할 줄 몰라 화조차도 잘 못 참아. 난 가끔 내 자신을 죽이고 밟고 못 살게 굴어. 못 참아 너무 불안한 밤에 허덕이는 날 봐도 토닥이기는커녕 머릿속에 내가 날까. 참자 가사 한 줄이라도 더 써야지 하며 집어든 펜으로 종이에 구멍을 뚫고 있어. 의미 없는 반천장 그만 보고 싶어. 돌아가고 싶어. 지난 날에 나를 안아주고 싶어. 힘들었지 하며 돌아가고 싶어. Back in the day 노래 부를래. 다시 딛고 일어서서 떳떳하게 서볼래. Yeah, every day can be good but it's okay. 내 목소리만 있다면.
지금 아픈 것들이 내일의 날 웃게 할 거야. 지금 넘어진대도 결국엔 또 일어서고 말 거야.
한 방울 한 방울 눈물은 나를 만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걸어갈 거야. 그냥 걸어갈 거야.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나오는 내가 진짜 날까? 아니면 혼자 쓸쓸히 있을 때 나오는 내가 진짜 날까? 나는 힘들다는 말과는 어울리질 않대. 한때 이겨내고 어른인 척한 게 실수였을까? 모두가 내게 목을 조네. 그래 그래 나조차도 내가 이해가 안 돼. 다 내가 좋자고 했던 모든 일일 텐데 왜 너가 대체 이겨내지를 못해. 울고 있는 나를 봐도 감싸주질 못해. 뭐가 억울한데 대체 입 닥치고 늘 그렇듯이 그 자리에서 랩해. 어린애처럼 굴지마. 그런 아이겠지만 넌 안 되는 걸 잘하잖아.
지금 아픈 것들이 내일의 날 웃게 할 거야. 지금 넘어진대도 결국엔 또 일어서고 말 거야. 한 방울 한 방울 눈물은 나를 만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걸어갈 거야. 그냥 걸어갈 거야. 난 내 자신을 이젠 이해하고 싶어. 모두가 등을 돌려도 걸어가고 싶어.
음악이 있기에 내가 살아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것 I know. 그래도 내 마지막 두 발은 계속 여기서 살아 숨쉬고 싶어. 숨쉬고 싶어. 숨쉬고 싶어. 쉬고 싶어.